하방수는 11화방 정도 되는구만요.
11화방이면은 되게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가 딴 사람보다 보통 한 2화방은 더 하는 편이에요.
이게 굵기가 굵은 건가요? 이 정도면?
예. 여름치고는 굵은 거죠.
아,
일단 토양개량도 되겠죠. 미생물이니까.
토양계량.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뿌리 발달을 굉장히 좋게 해주는 것 같아요.
시험 말고 약간 그 하얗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거처럼.
예, 예, 예. 아쿠도 이게 한 동에 말하자면 두 병씩 들어갔죠. 한 차례에 한 병씩.
몇 평이죠, 지금?
이게 한 250평 정도 돼요.
250평에 아쿠도 한 병.
예. 그리고 뿌리 발근제 뉴엔스라고 그거, 예.
한 병.
그럼
반 통씩.
아, 반통.
예.
그러면 그 물 한 말에,
물 한 마리 아니고 우리는 지금 저 5톤 있잖아요.
예, 예, 예.
저 5톤 거기다가 그냥 물량을 필요 없이 예를 들어서 물을 주다가 이걸 줘야겠다 하면은 그 희석해서 그냥 간주로 이렇게 밀어넣어. 약의 설명서에는 이렇게 몇 배액 몇 배액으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간주는 그렇게 그냥 몇 배액이라는 개념을 그 지킬 필요는 별로 없다고 봐요. 내가 주고 싶은 물에다가 희석해서 이렇게 간주를 해주면 그걸로, 예, 되는 걸로 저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5톤을 주는데 2톤은 물을 주고
예, 맹물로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고 그 나중에 한 3톤 정도 남았을 때, 예,
나머지 3톤 한 병을 탔다. 아, 근데 아쿠도를 해보시니까 뭐가 좋으신 것 같아요?
뿌리 발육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름에 이게 고온기에는 잎이나 이런 것이 초세가 약해지거든요.
네,
고온 때문에. 봄작물에는 초세가 강합니다. 뭐든지. 근데 여름작물에는 초세가 약하거든요. 처져 잎이 시들거나 이런 과정이 생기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과정은 없어요.
네, 네, 네.
초세가 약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이런 정도 잎과 줄기라고 하면은 초세가 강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이게 굵기가 굵은 건가요? 이 정도면?
예, 여름치고는 굵은 거죠.
아,
그 여름에 넣어본 간양에 이렇게 초세가 좋지 않았었는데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초세가.
예.
그 아쿠도나 루엔스를 얼마나 어떻게 사용하신 거예요?
심어놓고 한번 관주했고 4절 정도 꽃이 폈을 때, 쉽게 해서 피기 시작할 때 두 번째 관주를 했어요.
인산이나 가리가 토양에 이제 집적되어 있는 그 양을 이제 표시해 주는 건데, 불필요한 인산 가리 이런 양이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역삼투압이나 이런 것들을 막아준, 일으키지 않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0.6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토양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잘 관리가 됐다고 봐야죠. 예.
관리가 잘 돼 있는 토양이다.
예, 예. 그래, 비료를 많이 넣으면은 그거를 이제 빨아먹는 게 한 반이나 3분의 1밖에 못 빨아먹거든요. 그게 이제 토양에 쌓이다 보면은 이게 이제 3, 뭐 3.5, 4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작물이 그 비료를 줘도 더 이상 빨아먹지를 못하고 100mg이지만은 거기에 이제 10에 12승, 1000억 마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말통짜리 뭐 10에 5승 이런 거보다는 훨씬 많은 양의 미생물이 이제 확보가 되는 거죠. 그 미생물이 이제 그 뿌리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 효과가 좋은 걸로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됩니다. 뭐 국내에서 제조하는 미생물들은 한 3개월, 보통 이제 한 6개월 유효기간인데 3개월만 지나면 거의 이제 그 사멸하고 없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들 거는 그 1000억 마리가 그 2년까지 이제 보장, 살아서 이제 그 병 속에서 이제 유효기간을 이제 지킬 수가 있고, 그게 이제 물하고 만나면은 이제 다시 살아나 가지고 그 재활동을 이제 하는 그런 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방수는 11화방 정도 되는구만요.
11화방이면은 되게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
예. 저희가 딴 사람보다 보통 한 2화방은 더 하는 편이에요. 그 거시기를. 그래서 미생물 아쿠도도 써봤고 시들던 것이 살아나더라고.
그 이유가 뭡니까?
메론에다도 했고 말하자면 수박에다도 했고 도마도에다가도 해봤어요. 근데 수박 농사는 잘 됐어요. 예, 지금 뿌리 발육이 이런 과정으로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이게 발근이 잘 된다는 뜻입니다. 수염 말고 약간 그 하얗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그것처럼 저렇게 많이 나와야 이게 뿌리가,
예, 예, 예. 예, 이 건강, 예, 발육이 잘 되고 있다는.
아하.
아쿠도 안 넣은 놈 아까 전에 그 봤던 거 있죠? 그건 좀 바이러스계가 왔어요. 쉽게 해서.
사장님은 현재까지 하나도 바이러스가.
예, 아직은 바이러스 안 보입니다. 종자 준 그 종묘사에서 와갖고 그래도 돌아보더만 바이러스가 눈에 안 띈다고, 그래 뭐 쳤냐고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잘 익었죠. 색도 예쁘지 않습니까?
네. 네. 맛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농약을 손댄 지가 한 30년이 넘었는데요. 샘플을 주고 갔는데 별로 관심이 사실은 없었어요. 그러던 차에 모 농민한테 샘플 4병을 주었는데, 그 농민이 와서 이런 미생물이 어딨냐고, 이걸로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해서, 이게 이런 미생물이 있나? 지금까지 우리가 들었던 미생물은 뭐 그냥 하도 주변에서 미생물이 많이 넣다 보니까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그 농민 덕분에 제가 이 미생물 아쿠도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된 것 같아요.
이 아쿠도가 뭐 다른 미생물하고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일단 다른 미생물들은 쓰면 좋다고는 하는데, 이거 쓰고 나서 어떤 특별한 그 결과물을 사실은 확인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이 아쿠도는 일단 뿌리 쪽 발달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야, 이렇게 뿌리 발달이 좋은 것이 미생물로 가능한가, 거기에 대한 의구심도 있었는데, 일단 모든 농민들이 다 좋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꾸준히 지금 공급하기 시작했고, 저야 먼저 시작한 지가 불과 몇 달이 안 됐기 때문에 이것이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여기에 대한 기대도 상당히 큰 편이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거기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걸 어떤 식으로 사용하라고 권장하십니까?
처음에는 그 관주를 시켰는데, 관주를 시키다 보니까 눈으로 표시가 후딱 안 나서 일단 침지 방법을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그 물 300리터에 루엔스 한 병, 아쿠도 2병, 거기다가 또 농약인 베리마크 6병 넣어서 침지를 시켜서 심었는데, 베리마크 농약은 뭐 좋은지는 놈들이 다 아는 거니까 일단 그렇게 침지를 했을 경우에 초기에 일단 그 벌레들이 안 생기니까 농가에서 좋아하고, 두 번째 뿌리 활착이 좋기 때문에 열흘에서 보름 사이에 아쿠도하고 루엔스만 별도로 다시 관주를 시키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럼 아쿠도가 하는 역할은 뭡니까?
일단 토양개량도 되겠죠. 미생물이니까.
토양개량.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뿌리 발달을 굉장히 좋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 아쿠도가 들어가면 뿌리가 하얀 잔뿌리들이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호박농가 하나는 뿌리 발달이 너무 좋아서 초세가 너무 좋다고 <laughs> 그것이 또 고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것도 좀 딜레마에 지금 빠져 있기는 한데, 그래서 평상시 호박농사 짓는 데에다가 루엔스하고 아쿠도만 도입을 했는데 너무 초세가 강해졌다고 그래가지고 거꾸로 초세를 올려주는 것보다 초세를 잡는 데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Here we go.